안녕하세요. 현대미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기라입니다. 음, 예술가의 역, 역할은 입장과 태도를 가지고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보고 있는가, 또 왜 그것이 왜 당신한테 중요한가를 좀 이야기하는 사람? 뭐 한량쯤으로 혹은 이제 그것이 너무 가벼워서 혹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 어떤 이면의 문제들이나 어떤 가벼운 어떤 이야기들을 좀 더 유심히 관찰하고 고민하고 그것이 왜 중요하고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이라고 하면 혹은 예술가라고 하면 좀 단순하게 뭐 사회에 여러 가지 정체성들이 있겠지만 그 작업을 하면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것들, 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조금 더 고민하고 또 그것들에 대해서 발췌하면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싶어하는, 함께 고민하기 혹은 이제 담론을 생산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자체는 뭐 인성 혹은 이제 인본이라고 하는 가치, 이 사람을 중심에 두고 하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 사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언제나 좀 우리가 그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무엇일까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그 예술을 하면서 가장 느끼는 지점 중에 하나는 어 예술은 인간 죽음 이후에 갖는 휴, 그 마지막 남은 휴머니즘 같다라는 이제 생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단순히 그냥 마지막 남은 그, 그 어떤 인간성이 예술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술은 사회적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결국 사람의 문제고 사람의 활동 혹은 사람의 이야기들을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휴머니, 휴머니즘이라고 하면 사람의 이야기 혹은 사람의 이야기들 혹은 사람이 겪어왔던 어떤 시대와 어떤 시간들 혹은 공간과 장소들을 포함하는 그 우리가 좀 함께 고민해야 되는 어떤 문제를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인간 활동 혹은 이제 인간이라고 하는 그 전반적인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 human and human이나 휴머니즘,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와 가치를 좀 고민하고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지점을 좀 생각하는 게 이제 휴머니즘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장르의 그 전문가들과 융합하고 그 협업함으로써 갖는 그 나중에 하나가 그 다층적인 시각과 개념과 혹은 형식과 혹은 이야기들을 더 포괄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그 사유라고 하는 건데, 사적 영역, 영역의 어떤 고민들 혹은 역사들, 그 이야기들을 공유라고 하는 법. 그래서 공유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공공장소에 것들이 보여지고 혹은 같이 고민하기에 이끌어내는 방식이고요. 그런 마지막으로 이제 향유라고 하는 부분은 그 결과물, 마지막에 이제 그 결과물을 통해서 관객과 만나면서 좀 고민하는, 그래서 이 사유와 공유와 향유라고 하는 부분이 단순히 그냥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그것을 함께 생각하기라고 하는 공동체의 부분으로 조금 더 더 전환해서 보는 방식으로 좀 전환됐던 것 같습니다. 좀 재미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어, 형식적으로는 좀 가벼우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진지한 고민들, 내가 무겁다 그래서 다른 사람까지 무거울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적으로 무겁지만 이걸 어떻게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더 가벼운 것처럼 보일까. 근데 가장 그 답은 하위 문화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조금 제도권, 제도화된 혹은 좀 그 이미 결정화된 어떤 작품들은 무거운 것이 이루 말할 데 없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가볍게 그 보여줄 수 있는 것, 그것들을 좀 형식적으로나마 저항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좀 하위 문화에서 좀 많이 찾는 것 같은데, 말하자면 랩이라든지 패션 혹은 이제 여러 가지의 그 뭐 장르의 뭐 댄스 혹은 우리가 타부시했던 예술이라고 하는 범주에 좀 바-, 바깥에서 형식들을 좀 가져오고 차용해서 그것들을 좀 더 더 예술이라고 하는 부분에 접목시키는 방식인데, 그것들은 늘 우리가 그 가까이 해왔던 대중문화일 수도 있고요. 또 그게 어 뭐 소위 말하는 뭐 그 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정가가 아닌 잡가 형식의 뭐 잡스러운 것들도 있을 수 있, 있고요. 또 그 그림도 마찬가지로 언제나 너무 이렇게 아름답고 고귀하고 순결한 것들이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엉망이고 진-, 어, 좀 이렇게 날, 뭐 난립하고 뭐 난잡하더라도 그 형식들을 그런 좀 가볍게 가지고 가면서 내용을 좀 더 강하게 가질 수 있다면 얼마든지 더 포함해서 그것들을 보여줄 생각이고, 또 그, 그걸 같이 경험함으로써 좀 더 더 쉬운 문을 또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되는 게 현대미술이라고 하는 장점이기도 하고 또 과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미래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뭐 모든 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미래에 관심이 있겠죠. 단순하게 그냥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 난 어떻게 살 것인가, 난 어떻게 늙을 것인가, 혹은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뭐 관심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공동체로서 혹은 이제 공동 그 선으로서 혹은 이제 그 함께 사는 그 공동화돼 있는 그 공간과 장소로서 내가 어떤 그 관점들을 보여줄 수 있고 좀 더 더 그 함께 고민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거에 관심이 많은데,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하는 건 맨날 내일은 검정이라고. 그러니까 내일은 뭐 언제나 저는 이제 색깔로 좀 생각을 해보는데, 음, 오늘도 모르겠고 내일도 모르겠지만 내일은 항상 생각하는 건 좀 암담해요. 좀 암담하다는 게 뭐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색깔을 규정한다는 것도 되게 어렵지만 색깔은 언제나 늘 검정색일 것 같은? 그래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안 좋아지겠죠? 예를 들자면 환경적으로나 삶의 부분이나 좀 그 또 지금은 그 진화의 시기가 아니고 생존의 시기니까. 근데 늘 어, 내일은 밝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제 희망이라고 하는. 근데 이게 예술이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술가로서도 되게 이제 내일 혹은 미래를 생각한다면 음, 언제나 그 희망보다 절망, 절망보다는 희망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교차하면서 생각하는데 언제나 그 절망보다는 희망일 거라는 생각을 좀 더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은. 그런데 다름이 아니라 그, 그것이 양립돼 있는 것이 아니라 절망이면서 희망인 그 부분들을 조금 더 발췌해서, 그건 말장난 같이 보이겠지만 그 우리가 색, 생각하는 그 색깔, 검정을 조금 더 칼라화시키는 그 생각들을 좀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죠. 그 내일은 검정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좀 고민하고 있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내일은 검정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는 내일은 뭐 밝을 것인가. 근데 희망이기도 하고 절망이기도 한 그 블랙, 그 개와 늑대의 시간을 만들기도 하고 또 어둠에서 밝음으로 만드는 그 중간에 있는 그 어둠이 그 결국 저는 희망이기도 하고 절망이기도 한 마지막 잎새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마지막 잎새를 뭐 그 절망으로 생각한다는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 통하면 이제 세상은 끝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다시 그 어둠이 짙게 있어서 다시 밝음을 보여준다면 밝은 미래를 또 볼 수 있겠죠. 그건 선택의 몫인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 인간이라고 하는 혹은 이제 사람들의 어떤 마음가짐, 혹은 우리들의 마음가짐을 통해서 미래를 다시 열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이기도 하고 절망이기도 한, 절망이기도 하고 희망이기도 한 그런 메시지 같아요. 그러니까 색을 뭐 단순히 뭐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 혹은 또다시 역사와 장소, 기억 혹은 그런 이야기들을 담을 때 내가 어디에 서 있고 어떤 태도를 취하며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또 그것이 무엇을 왜 그렇게 보는가를 좀 고민하면 어, 색깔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좀 고민하는 지점에서 조금 변형 가능한 색상들이 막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 광인의 배라고 해서 그 이상한 사람들 혹은 이제 중세시대 이전에 그 이상한 사람들을 다 한데 모아서 이렇게 밖으로 보내는 그 중세시대 이야기들처럼 어, 세상에 지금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는 뭐 저를 포함해서 예술가 혹은 이제 무당 혹은 이제 서커스 하시는 분 난장이, 혹은 이제 뭐 춤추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악기를 부는, 만드는 사람, 이 모든 사람과 함께 혹은 이제 기인이라고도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 사람들과 얘기해서 좀 이 세상에 우리가 못 보는 혹은 이제 위안을 받고 싶은 어떤 프로젝트를 좀 하고 싶은 또 그 계획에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뭐 예술은 인간 죽음 이후에 만나는 마지막 남은 휴머니즘 같다? 혹은 이제 이것이 포스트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예술을 보면서 그 시대와 그 상황들 혹은 그 현장들 혹은 그 삶의 태도들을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래서 우리가 놓쳤던 것, 우리가 부족했던 것, 우리가 해야 하는 것, 우리가 그 고민해야 하는 것들을 어 함께 바라보고 고민하는 것. 그러니까 유동적인, 되게 불확실하고 유동적인 미래에 우리가 가치 있게 생각해야 되는 그 무엇은 어디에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마지막 남은 휴머니즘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